키 플레이 알아보기 전에 흥국의 방화사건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사가 떴습니다. 흥벤저스 이제 11월 찍나 팀 내부 분위기가 분열입니다. 분열. 12월 18일 여자 배구, 자, 흥국 대 기업, 기업 대 흥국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먼저 홈팀 흥국입니다. 흥국. 자, 지난 경기 흥국에게 문제가 좀 발생했습니다. 내부 불화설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재영, 이다영 선수가 결장을 하면서 굉장히 팀 자체가 뭔가 불화설에 휩쓸려 뭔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발생했어요. 이건 전혀 예상치 못한 부분이고요. 자, 흥국생명 전승으로 우승을 예상했던 팀인데 지금 뭔가 팀 자체적으로 문제가 제동이 걸린 것 같습니다. 뭐 부상 선수가 아니라 팀 내 불화설로 이러한 제동 굉장히 보기 드문 경우고요. 특히나 이러한 상황에서 지난번 경기 김연경 선수가 확실히 좀 해주려고 혼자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국내 선수 메인 세터가 빠진 자리, 지금 김다솔 선수가 지금 이끌기에는 굉장히 무게감이 떨어집니다. 그렇다 보니 다음 경기도 과연 김다솔 선수가 나올 거냐. 자, 김미연이 들어오고 이주환은 원래 있었고 이한비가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이 빠진 상황에서 이재영, 이다영까지 다 빠진 상황. 이거는 전혀 흥국으로서는 예상치 못한 라인업이고요. 현재로서. 자, 무엇보다도 김연경 선수가 이때 그래도 흥국에 남아있는 게 참 가상합니다. 이게 김연경마저 없다면 답이 없을 사이즈입니다. 자, 원정팀 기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은행. 자, 라자레바 선수가 살아났어요. 지금 지난 경기에서 34득점 해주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살아났습니다. 여기에 표승주, 김수지까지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김희진 센터까지 나아지는 모습. 이렇게 되면 지금 흥국도 지금 상대해 볼 법합니다. 지난 경기 GS를 상대로 또 승리를 챙겨왔고요. 또 여기에 육서영 선수까지 나아지면서 국내 선수진들이 똘똘 뭉쳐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신연경 리베로 잘 잡아주고 있고 뒤에서 수비가 든든하니 공격진들이 한술 여유롭게 공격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먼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자, 흥국.
흥국이 드디어 떨어졌습니다. 내부적인 문제로 인해서 자, 도로 하이패스 지나가야 되는데 지금 요금을 냈어요. 지금 김연경 혼자 해보려고 하니 안 되죠. 그리고 후보인 김미연, 이한비가 주전으로 들어와서 경기를 하는데 될 리가 있습니까? 택도 없습니다. 김연경 혼자 싸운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여기에 김세영 선수까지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팀 분위기가 흔들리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고참이든 국내 선수진들이든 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요게 특히나 메인 세타 이다영 선수가 빠지고 주포인 이재영이 빠지면서 지금 이한비 선수가 들어오고 세터에 김다솔 선수가 들어왔는데 전혀 무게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재영, 이다영 이 형제가 시너지 효과가 굉장하고 이 두 선수가 빠지면 그만큼 팀의 무게가 가벼운 깃털이 되는 겁니다. 흥국생명 도로 하이패스를 상대로 뼈아픈 패배, 지금 내부 분열입니다. 이 정도면. 자, 원정팀 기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히 뭔가 살아난 모습입니다. 지난 경기 GS 기름집의 방화를 일으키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라자레바 선수 34득점, 서브에이스 4방 굉장히 보기 좋았고 김희진 선수까지 지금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육서영, 표승주 공격진들이 무엇보다도 살아나주니 팀 분위기가 절로 살아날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에 활용 점점 라자레바의 몸 상태까지 올랐습니다. 최근 경기 라자레바가 굉장히 떨어져 있었는데 박 기자도 라자레바가 살아나야 기업이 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걸 알아차리기라도 한 듯 34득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조송화 세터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팀 분위기 자체가 똘똘 뭉쳐지는 상황입니다. 자, 강팀 기름집을 방화를 일으키면서 팀 분위기가 한껏 살아난 기업입니다. 자, 키 플레이어 알아보기 전에 흥국의 방화 사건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사가 떴습니다. 흥벤저스 이제 11월 찍나 팀 내부 분위기가 분열입니다. 분열. 이 분열에는 이다영, 이재영, 특히나 이다영 선수가 이끌고 있는 분열입니다. 고참 선수 김나희 선수와 지금 내부적 분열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다음 경기도 지금 이 이씨 형제들, 자, 이다영, 이재영, 이씨 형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지금 모르는 상황입니다. 현재 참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흥국은 이러한 부분을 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굉장히 기사화까지 될 정도면 심각 수준입니다. 자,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흥국 키 플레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쿼트는 지금 현재 키 플레이어와 스쿼트는 지금 이씨 형제들, 이다영, 이재영, 이씨 남매가, 이씨 형제들이 지금 안 나올 거라고 감안을 하고 지금 스쿼드를 짜면서 이제 키 플레이어 한번 뽑아본 부분입니다. 특히나 이제 김연경 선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렇게 무게감이 떨어진 상황에서는 김연경 선수가 좀 곧 후배들을 이끌어줄 필요가 있어요. 뭐 말로 해가지고 될 일은 아니지만 김다솔 선수 뭐 경험 쌓으러 나온 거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2위 자리를 지금 1위 자리를 지금 물려줄 수도 있어요. 지금 뺏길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런 사태가 장기화가 된다고 하면 분명 빨리 흥국으로서는 준비를 하고 이씨 형제를 빨리 불러드릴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키 플레이어 김세영 선수입니다. 지난 경기 힘 한번 제대로 못 써본 우리 김세영 선수입니다. 자, 높이의 김연경, 공격의 김연경 다 해주고 있어요. 지금 김세영 선수와 콤비도 굉장히 좋았죠. 이전까지만 해도. 하지만 국내 지금 다른 선수진들 뭐 김미연, 이주아, 김다솔, 이한비 이 선수들 참 가볍습니다. 참 저는 김다솔 선수가 주전으로 나오는 모습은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만큼 흥국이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내부 분열이 발생을 했어요. 이 점에 있어서 지금 김다솔 선수는 좀 더 자기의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돼요. 언제 주전으로 뛰어보겠습니까? 이다영이 FA로 왔는데 언제 주전으로 뛰어보겠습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한비도 언제 주전으로 뛰겠습니까? 이재영이 있는데 지금 이씨 형제들이 빠졌을 때 경험치를 쌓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김연경, 김세영 같은 경우 이러한 경험이 부족한 후배들을 이끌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깨가 무거운 김연경입니다. 하지만 참 걱정되는 부분이에요. 김연경도 사람이다 보니 개빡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좀 더 분발해주고 자기의 책임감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원정팀 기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토종 공격진들이죠. 기업의 메인 공격수들을 제가 키 플레이어로 뽑아보았습니다. 특히나 라자레바 선수 폼이 잘 살아났어요. 지난 경기 뭐 계속 10점대 머물던 선수 집안일이 있을 정도로 걱정을 했습니다. 박 기자가 다행스럽게도 34득점, 기름의 방화의 주범인이 됐습니다. 기름집 불내는 사건에 있어서 화염병을 던진 그런 캐릭터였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표장군 12득점에 서브에이스 2개, 블로킹 1개. 자, 표승주 선수다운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본보기가 되는 게 김희진, 김수지 선수, 이 두 센터진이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김희진 선수 13득점에 3블로킹 굉장히 좋았어요. 범실도 1개밖에 범하지 않았고, 그리고 지금 다른 공격수 육서영 선수까지 13득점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분명 기름집이라는 거함에 불을 싸지르는 모습, 그러면서 팀 전체 분위기가 살아날 것으로 예상되고요. 국내 선수진들 똘똘 뭉쳐지는 상황이 일어날 걸로 봅니다. 여기에 라자레바 선수가 마지막 활용 정점을 찍어줄 거라고 예상되는 부분이고, 수비에 있어서도 우리 신영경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흥국은 한층 분위기가, 기업은 한층 분위기가 올라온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자, 분석 및 예상 결과입니다. 자, 지금 불화설이 돌고 있는 흥국, 분명 이번 경기에도 이씨 형제, 이다영, 이재영이 지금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여러 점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흥국보다는 기업에게 한 표가 기우는 부분이고, 라자레바 선수가 분명 폼이 확실하게 올라왔고, 지금 김희진 선수, 육서영 선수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최상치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기업을 상대로 이런 불화설에 휩쓸린 흥국이 과연 이길 수 있을까? 그런 문제점을 제기하면서 기업에게 한 표가 기우는 부분이고, 김연경 혼자서는 힘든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거 이씨 형제의 무게가 그만큼 무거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팀 불화설 쉽게 해결될 거라 생각 들지 않으며 기업에게 한 표가 기우는 상황입니다. 핸디캡 언오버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